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14일 목요일, 현재 시간이 저녁 9시 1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 육묘, 제가 이제 원래 처음으로 딸기 모종 삽목을 하고 있는 농장입니다. 제가 그동안에는 이제 이 하우스를 짓고 나서 원래 5년째인데 고추 모종만 이제 봄에 고추 모종하고 봄에 노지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모종 한 4, 50가지 하다가 이제 올해부터는 제가 이 모작으로 딸기 삽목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오늘 21일째 일상인데 생육 모습인데 해보니까 역시 뭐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원래 처음 하는 거고 또 삽목이라는 게 아직 기술이 완전히 정착되지는 않아서 기존에 농사 짓는 분들도 시행착오가 많이 겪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 묘종은 지금 생육 상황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 모종판 같은 경우도 지금 밑에 뿌리가 21일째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밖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 상황이고, 지금 이게 런너가 한 개씩 나오기도 합니다. 21일째인데 지금 저희들이 이제 오늘은 오후 4시에 저희들이 3시까지 1시 반에 이제 스프링클러 물 주고 제가 3시쯤 돼서 여기에 이제 조루 관주를 했는데, 그동안 이제 비료 양액을 주다가 오늘부터 저희들이 이제 유럽에서 나오는 영양제 비료를 이제 액비를 지금 제가 희석을 해서 지금 조금 묽게 희석을 해서 관주했습니다. 1리터짜리를 반으로 나눠 가지고 2톤 양에 넣어서 지금 두 동에 한 동에 1톤씩 지금 보고 계시는데, 요게 지금 약 200평 정도 잡습니다. 그래서 200평에 1톤씩 해서 그렇게 지금 조루 관주를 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처음으로. 그리고 아침에는 1시간 간격으로 물을 9시부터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까지 한 6번 했는데, 지금 이제 수분이 크게 뭐 모자라는 것 같지가 않아서 내일부터는 제가 1시간 반 타이밍으로 한번 돌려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고, 저희들이 이제 내일은 3시에 제가 2시쯤 물을 주고 3시쯤 저희들이 이제 비료 양액을 넣어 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요 러너 핀을 이제 3주 정도 돼서 러너 핀 제거하면서 이제 제대로 뿌리를 못 박거나 러너가 조금 이제 물러 가지고 썩어 들어가는 그런 것들은 이제 내일 제거를 하고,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잠깐 이제 우리 세 번째 하우스 이제 내일 아침에 마무리를 하는데 오늘 마무리를 못 해서 그 마무리하고 내일부터는 여기에 이제 러너 핀 제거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모종을 지금 보시면 요거는 지난번에 건조해서 뒤로 말렸던 거고, 여기는 지금 짝지가 이제 있는 현상이고, 그래서 지금 조금 전처럼 이렇게 뿌리가 이제 나오는 것들, 여기도 보시면 뿌리가 거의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개 이렇게 뽑아 보면 뿌리가 이렇게 뽑으면 이 밑에 있는 뿌리가 싹 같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지금 모양이 그대로 나오는데 조금 깨집니다. 그래서 지금 21일째인데 아직 뿌리가 이게 모종 그 포트 모양대로 그대로 다 뽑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은 이제 그대로 뽑히고 안 뽑히는 것도 있고 뿌리가 이제 좀 늦게 내리는 게 있어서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에는 거의 지금 뿌리가 이제 나오는 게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는 뭐 지금 그런 상황이고, 생육 21일째도 보면 기존에 이제 삽목하신 분들도 거의 러너 핀 작업 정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지금 저희들 이제 요 보시면 지금 잎이 기존 잎들이 요게 이래 누운 게 두 잎 있고, 요게 이제 새로운 올라온 잎이고, 보면 뭐 지금 요거는 세 잎 정도 요렇게 있습니다. 요 옆에도 세 잎, 거의 지금 이제 속잎이 한 잎 정도 지금 올라와 있고, 기존 잎 두 잎에다가 거의 뭐 한 속잎까지 새로 올라온 잎까지 해서 거의 세 잎 정도 요렇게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네 잎이고 여기도 네 잎이고, 세 잎도 있고 네 잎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분 상태도 위에 보면 저희들 아까 오후에 3시에 4시에 조루 관주한 거 지금 뭐 아직 꼽꼽하고 수분은 한 8, 90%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뒤쪽에 북쪽에도 보시면 여기 이제 손볼 거는 제법 있습니다. 여기서 원래 저희들이 여기 이제 몇 개 정도 수확이 될지 아직 뭐 나갈 날이 한 달 이상 남았기 때문에 제가 이 모종 같은 경우는 한 60일 모로 지금 7월 24일 날 삽목을 했는데 8월 24, 9월 24 해가지고 9월 한 20일부터 30일 사이에 약 60일 전후에 모종을 해서 제가 출하를 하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오늘 이제 21일째고 핀 작업하고 지금 어제 그저께부터 이제 저희들 비료 양액을 공급했는데 양액을 공급해서 지금은 관부를 조금 키우는 쪽으로 하고, 요게 이제 러너 핀 작업을 다 하면 러너 핀 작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뭐 썩거나 뭐 또 이렇게 러너가 이렇게 이제 물러 가지고 썩어 들어가는 것들 다 제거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잎 작업을 이제 노엽 제거 작업을 이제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관부를 조금 키우는 작업을 하고 나중에는 이제 화분이나 또 촉진도 하고 해서 한 60일 모로 과연 이제 판매가 가능할지 한번 관심을 신경을 많이 써서 한번 그렇게 제가 키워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 달 한 10일 9월 말까지는 최대한 이제 모든 역량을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 일환으로 저희들이 이제 비료 양액하고 조류관주하고 그리고 이제 그 유럽에서 오는 그 영양제도 매뉴얼대로 제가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매뉴얼은 4일 간격으로 해서 꾸준하게 들어가고, 기본은 이제 비료, 복합 비료 기준으로 이제 양액으로 이제 꾸준하게 넣을 계획입니다. 지금 생육 21일째 모습이 이렇습니다. 기존의 잎들은 보니까 뭐 이렇게 누워 있는 상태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누워 있는 상태로 이래 있고, 지금 한 잎이 이게 새로 올라왔고, 그리고 속잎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그런 상황에 있고, 그래서 이제 러너가 썩어 들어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물 관리도 이제는 물도 줄이는 걸 줄이고, 이제 중간에 또 수분을 이제 조금 이렇게 건조 살짝 이렇게 이제 줄기 근방에는 런너 근방에는 수분을 또 공급할 때는 공급하고 또 말릴 때는 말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물 주는 것도 조금 조절해서 이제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또 생육 상황을 조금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한번 삼아 보겠습니다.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 육묘 삽목 21일째 생육 모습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